안녕하세요, 조선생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제 전갈 좀 찍어달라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건개 전갈 하나 찍고 집으로 가서 이제 습계 전갈 한번 찍을 건데요. 자, 일단 제가 오늘 찍을 생물은 극동전갈이에요. 이 위에 있는 이 세 마리 귀뚜라미가 아니고요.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짜자잔 보이시나요? 따닥따닥 붙어있는 거, 이게 다 전갈들이에요. 일단은 전갈하면은 일단 영화나 만화에서 이제 독이 세고 이제 좀 위험하다는 인식을 좀 많이 가졌는데 그건 맞아요. 그런 종도 있어요. 하지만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종은 독 정도는 이제 꿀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꿀벌이 뭐냐면은 이제 우리나라에 그 봄에 날아다니는 그 벌 정도 있잖아요. 부으면은 퉁퉁 붙는 그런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친구는 다 커봤자 몸 길이가 6cm에서 7cm 정도밖에 안 되고 일단 기본적으로 사회성이 있는 전갈이라고 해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코르크보드 이 바닥에 따닥 붙어 있잖아요. 이게 대박이에요. 이거 보이시죠? 이 나무. 이 나무 제가 한번 까볼게요. 얼마나 있나? 자, 보이세요? 자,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숨어 지내는 애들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온도는 30도 정도가 되면 충분하다고 하고요. 일단은 건개라고는 하는데 그 막 샌드에서 키우는 전갈들처럼 그렇게 완벽한 건개는 아니고요. 이 친구들은 샌드보다는 이제 이런 에코를 말려서 사용하는 걸 좀 더 추천한다고 합니다. 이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절지동물이기 때문에 그거는 필요 없어요. 칼슘제는 필요 없고 먹이는 귀뚜라미만 주시면 충분해요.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 이제 전갈 꼬리랑 집게가 딱딱한데 칼슘제 먹여야 되는 거 아니냐, 근데 그건 아니고요. 그거는 단백질로 이루어진 부분이라서 괜찮은 거고요. 일단은 이 친구가 제가 아까 꿀벌 정도라고 그랬잖아요. 꿀벌 정도, 혹시 꿀벌한테 꼭 쏘여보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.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제가 얼마 전에 진짜 여기 있잖아요. 여기 그 손톱이랑 그 사이 거기를 한번 쏘였었는데 진짜 어우 진짜 뒤지게 아파요. 진짜로 너무 아파요. 어떻게 아프냐면 얘네가 진짜 이렇게 지속적으로 쭉 누르듯이 아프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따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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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진짜 이렇게 아파요. 이게 진짜 한 30분 동안 진짜 사람을 미치게 만들어요. 뭐만 하면은 진짜 따끔따끔 신경 쓰이지, 그것도 아니면은 뭐 붙는 것도 솔직히 좀 붙는데 벌한테 쏘이는 것만큼은 안 붙더라고요. 예, 제 경험상은 그랬어요. 그래서 일단은 저희 일단 이렇게 기본적으로 숨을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들어줬는데 실제 사는 환경에서도 이런 환경이랑 비슷하다고 해요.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은 정말 이쁘게 그 건개의 그 사막 vivarium 있잖아요. 그렇게 엑소큐브 엑소테라 거기에다가 세팅하셔가지고 키우면 정말 이쁜 전갈이니까요. 예, 한번 생각 있으시면은 한번 이렇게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이거 봐봐요. 이거 얼마나 이뻐요. 이게 전갈이에요. 이거 귀뚜라미랑 친구 먹고 있잖아요. 지금 꼬리 움직이는 거예요. 귀찮아가지고 귀뚜라미랑 친구 먹고 있는데, 암튼 이렇게 귀뚜라미를 풀어놓으셔도 되는데 일단 먹이 줄 때만 일주일에 한 번 먹거든요. 얘네 일주일에 한 번씩만 귀뚜라미 사육통에다가 풀어놓으시면은 그래도 잘 먹으니까요. 참 이게 퇴근하기 전에 영상 찍으니까 참 기분이 좋네요. 지금 영상 찍을 때 퇴근 30분 전이거든요. 네, 일단은 건개 전갈 중에서 제가 영상을 쭉 리뷰할 건데 일단은 극동 전갈 리뷰했고요. 집에 가서 식혜 전갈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